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예, 이 시간에는 제사 단원의 오백삼십 회가 되겠습니다. 주제는 서기관의 비유 두 번째, 곳간 일, 예수 그리스도, 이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마태복음 십삼 장 오십이 절 본문을 한 번 더 읽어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자, 지난 시간에는 예, 본문의 본질인 이제 우리들의 신분, 우리의 사명, 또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성경 속에서 천국을 꺼내서 나눠줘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내가 전하는 말씀 속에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천국이 들어있나 없나 한 번쯤 살펴보는 것도 아주 중요한 일이 되는 거죠. 자, 이 시간부터는 이제 우리가 또 살아가는 현장에서의 필요한 지혜를 여기서 또, 어, 얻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곳간이라는 말씀하셨어요. 창고를 말하는 거죠. 창고. 곳간이라는 것은, 어, 곡식이 들어있는 이제 창고를 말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 우리를 세상에 보내실 때 이 세상에 가서 사용해라. 문제가 생겼을 때 답을 찾아라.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창고 몇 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본질은 말 성경에서 천국을 찾아서 전해야 된다. 이게 이제 본질이에요. 근데 이제 살아가면서 제가 이 창고 이야기를 종종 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의 현장에서 살아갈 때 이게 문제들이 참 많거든요. 문제. 누구나 다 문제가 부딪히면 염려하게 되고 고민하게 되고 그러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가 어느 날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을 보면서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시고 또 시험 당할 때는 피할 길을 내신다는 말씀을 보면서 아, 답이 있구나. 문제만 있는 게 아니라 피할 길, 길도 있는 거구나. 그래서 답을 찾아야 되는구나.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피할 길, 답을 담아놓으신, 답을 찾으라고 주신 것이 뭘까? 그러다가 다섯 개의 창고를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곳간이라는 단어를 보면서 그게 떠오르고 또 그걸 좀 한번 다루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필요한 걸 꺼내서 쓸 수 있는 곳간, 문제가 생겼을 때 답을 찾아낼 수 있는 답이 들어있는 곳간, 이 다섯 개가 있거든요. 이 다섯 개의 곳간에 대해서 이제 또 몇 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창고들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들이 들어있는 창고들이에요. 어떤 문제들을 만났을 때 문제의 답이 들어있는 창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다섯 개의 창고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아버지께서 사용하라고 필요할 때 쓰라고 이 창고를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열어가지고 필요할 때 꺼내다 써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 기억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창고가 다섯 개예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우리를 보내시면서 복주머니 다섯 개를 주신 거죠. 어, 창고 다섯 개를 주신 거예요. 너희들 가서 살면서 필요한 거는 이 창고 속에 다 들었으니까 그거 꺼내다 써라. 또 어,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답이 그 창고 속에 다 들어있으니까 그 창고를 열어가지고 답을 꺼내다가 써라. 이제 이렇게 주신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개의 창고는 참 중요한 거예요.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세상 가서 살면서 필요한 것들을 담아 놓으셨기 때문에요. 자, 그 중에서 이제 첫 번째 창고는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창고입니다. 창고. 우리가 사용해야 될 아주 중요한 모든 것이 들어있는 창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예수 안에 있는 것들을 꺼내다가 쓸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이 들어있는 가장 큰 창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라는 창고를 열어서 그 안에 있는 능력을 가져다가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항상 예수 안에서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러니까 그분 안으로 들어가야 뭐든지 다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그 안에 있는 풍성한 필요한 것들을 갖다가 사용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이제 신앙생활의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냥 예수 믿는데 예수 안에 있는 건 아무것도 안 써. 그러면 영적으로 살면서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 우리가 빈곤하고 또 힘들고 그렇게 되는 거죠. 바울사도는 예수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보물이 들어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 이 절 삼 절에 보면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창고 속에는 모든 지혜, 모든 보화가 그 창고 속에 감춰져 있다는 거예요. 우리 이거 갖다가 써야 된다는 거죠. 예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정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필요한 모든 것이 들어있는 보물창고예요. 그 안에는 우리가 부딪히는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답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길이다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길이다. 예수님이 답이라는 거죠. 그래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안에서 답을 찾고 예수 안에 있는 보물들, 능력들을 갖다가 사용을 해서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고 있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라는 창고를 수시로 열고 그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그분이 가지고 계신 풍성한 은혜와 능력 그리고 답을 내 것으로 삼아야 하는 거죠. 그분 안에 있는 것들이 무언가요? 자, 예수 안에 일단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무슨 그분의 말씀이 들어있어요. 그 말씀 갖다 쓰란 말이에요. 그분의 말씀, 기적의 말씀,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게 하는 이 말씀을 갖다 쓰란 말이죠. 그 다음에 그분 안에 들어가면 그분의 성품들이 들어있어요. 이 성품의 보물들이 쫙 들어있습니다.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그러면서 내게 배우라. 이 말은 내 거 갖다 쓰라는 말이거든요. 나는 온유하고 겸손하니 갖다가 써라. 자, 그 다음에 또 예수 안에 들어가 보면 뭐가 있어요? 그분이 살아간 발자취가 있어요. 그 발자취. 어떤 때는 그, 그분의 발자취를 다 생각을 하면은 문제가 그냥 다 해결돼 볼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발자취를 기억하고 사용을 하라는 거예요. 또 그 안에 들어가면 뭐가 있습니까? 그분의 성령이 계시잖아요. 그 성령의 감동, 그 성령의 능력, 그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분 안에. 그, 그거 갖다가 성령 충만해 사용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보면은 그분 안에 들어가면 뭐가 있어요? 십자가 있어요. 그분 안에 십자가 다 있습니다. 그 십자가, 그 십자가, 우리를 자유게 하는, 자유하게 하는 그 십자가, 이걸 사용하란 말이죠. 십자가 속에 주님의 아픔, 주님의 사랑, 나의 가치, 이게 다 그 속에 뽕땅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갖다가 사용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수님의 도우심이 있잖아요. 도우심. 주님 역사해 주세요. 도우심. 이런 능력을 갖다가 사용하라는 거죠. 자, 주님은 우리가 그분이 가지고 계신 능력들을 사용하기를 바라세요. 그래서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에는 내 이름으로 뭐든지 다 구해라. 네. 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할 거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내 안에 거해라. 내 안으로 들어와. 들어오면 너희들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어.
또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뭐든지 구해. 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는 다 내게로 와라. 그리고 어, 내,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배워라. 이거 갖다 쓰라는 거예요. 주님의 성품. 그리고 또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인가에 그거 보면은 나를 따르라. 이거 다 갖다 쓰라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나 혼자서 세상을 다 다스릴 수가 없어요. 문제가 부딪히면은 나, 내 안에 답이 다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예수 안으로 들어가야 돼. 주님 안으로 다 들어가서 예수님의 말씀을 갖다 쓰고, 그분의 성품을 배우다가 갖다 쓰고, 그분의 발자취를 생각해서 그 겸손하고 그 살으셨던 그걸 하나씩 배우다 갖다 쓰고, 그 안에 있는 성령의 충만함을 갖다 쓰고, 그분의 도우심을 갖다 쓰고, 그분의 십자가를 통해서 그 십자가 안으로 또 들어가 봐요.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주님의 사랑, 나의 가치, 이런 것들을 갖다가 쓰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 삶의 풍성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답이 그 속에 들어 있습니다. 저도 어떤 때는 막 문제 앞에서 고민할 때 예수님의 그 발자취 하나가 다 떠올라요. 그거 하나 딱 떠오르면은 그냥 문제가 다 해결돼 버리는 거예요. 어떤 때는 문제가 있지만 그러나 성령의 감동이 나를 팍 사로잡으면 문제를 극복해버리는 초월적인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로 좋은 보물의 창고입니다. 그 안에 있는 것들 열심히 갖다가 사용하셔서 풍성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